따뜻한 도울이 겨울잠에 들었던 냉혈 동물을 깨웠죠. 짧은 꼬리 뱀은 칠레에서 볼 수 있는 단 두 종뿐인 뱀 중 하나입니다. 몇 달 동안 활동을 쉰 사냥꾼은 배가 고픕니다. 마침 아주 좋은 냄새가 이 은밀한 포식자를 암컷 칠레 산목 쪽으로 이끕니다. 이구아나 냄새죠. 나무 위의 먹이를 어떻게 잡을까요? 갈라진 나무 껍질 사이의 틈을 따라 뱀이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. 나무 타는 게 점점 힘들어집니다. 이구아나가 집을 잘 골랐죠. 뱀이 접근할 수 없는 곳입니다. 사냥꾼이 등반을 포기하고 올라온 길을 따라서 힘겹게 다시 내려갑니다. 짧은 꼬리 뱀이 나무 밑동의 빈 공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사냥은 아직 끝나지 않았죠.